할렐루야, 한 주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일교차가 큰 날씨에도 건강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공과는 46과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편 4편은 다윗의 비탄시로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합니다. 지금 다윗은 아들 압살롬과 그의 추종자들의 반역으로 급박하게 쫓기는 다급한 상황입니다. 다윗은 기도했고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급박하게 쫓기는 다급한 상황에서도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첫째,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에 마음을 너그럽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1절에 곤란 중에, 2절에 어느 때까지 라는 단어로 자신의 상황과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간절함을 표현했습니다. 다윗의 대적들은 다윗을 욕되게 하고 헛된 일을 하며 거짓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곤란의 끝도 기약할 수 없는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다윗은 기도할 때 자신의 마음을 너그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보통 곤란 중에 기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시각은 좁아지고 작은 일에도 상처를 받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곤란을 만나면 기도하라는 신호로 알아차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너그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에 둘째, 택하심의 은혜를 더욱 확신하게 하셨습니다. 3절에서 5절 말씀 중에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아멘. 다윗은 경건한 자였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믿음의 자세를 지닌 사람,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경건한 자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대적들이 자신을 힘들게 하여 분노하여도 잠자리에 누워 마음 깊이 반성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잠잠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올바른 제사를 드리고 주님을 의지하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다윗은 기도의 응답을 통해 자신이 하나님께 택하신 은혜를 받았음을 확인했습니다.
하나님께 택하심의 은혜를 받은 우리도 고난 중에 분노가 나더라도 내일이 오기 전에 반성하고 눈물을 흘리며 잠잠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제사를 드리고 주님을 더욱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변함없이 우리를 여전히 돌보고 계시는 은혜에 감사해야겠습니다. 셋째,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에 환경을 뛰어넘는 기쁨과 평안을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누가 우리에게 선을 보일 수 있는가 라며 불평했지만 다윗은 주님, 우리에게 큰 복을 내려 주십시오. 주님의 환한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사람들은 환경을 탓할 때 다윗은 주님의 환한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달라고 기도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일수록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에 두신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의 눈에 탄식의 상황이 믿음의 사람의 눈에는 감사의 상황으로 보입니다. 모든 상황을 주님께 맡기고 기도함으로 감사의 고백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감사로 응답하는 속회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고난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너그러운 마음과 기쁨과 평안을 경험했던 일들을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감사로 우리의 삶을 이끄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한 주도 건강하시고 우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